안녕하십니까. 이차장티비의 이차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아, 제가 십일 년 동안 구매 업무를 해오고 있는데요. 구매 업무를 하면서 좀 더 제 자신의 역량이나, 어, 좀 개인, 어, 개발을 위해서, 어, 자격증을 좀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, 에, 구매 자격증을 찾아보다 보니까 구매뿐만 아니라, 어, 무역, 아, 물류, 유통 관련 자격증도 좀 보게 됐고요. 그래서 그런 자격증에서 개괄적으로 좀 정리를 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자격증과, 아, 그 다음에 그 국가공인 여부, 시험 과목, 시간, 비용, 합격 기준 등을 정리해 봤습니다. 일단 구매 관련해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씨피에스엠이라고 그랬고, 에, Supply Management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주최기관 아이에스엠이고, 어, 시험 개최, 고, 어, 국가공인 여부는 이건 이제 국제적인 아이에스엠 기관이라서 공인이라고는 보기보다는 사설기관인데 국제적으로 인정을 해주긴 합니다. 어, 시험 개최일은 수시라고 했는데 한 연 사 회 정도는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씨비티로 해서 컴퓨터로 좀 보고 있습니다. 시험 과목은 세, 세 과목인데, 이제 세 과목이라고 모듈 세 개인데 그 모듈 세 개가 굉장히 큽니다. 모듈 하나당 세 시간씩 해서 총 아홉 시간을 보게 되고, 시험 비용이 거의 악마적이죠. 어, 한 백이십만 천이백 불 정도가 넘게 됩니다. 과목도, 과목별 합격증은 사백 점 이상이고요. 다음으로는 씨피아이엠이라고 해서, 어, 생산 재고 관련된 에이피엑스라는 시스템에서 하고, 어, 뭐 과목이라든지 시험 기간, 비용 이런 부분도 역시나 미국 주최 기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비용이 비쌉니다. 더불어서 이 구매 관련 자격증은, 어, 유효기간이 있기 때문에 유효기간 내지 지나면, 어, 갱신 교육이라든지 이런 갱신 비용을 새로 봐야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이천십일 년에 씨피에스엠을 땄다가, 어, 지금은 유효기간이 지나서, 어, 없는 상태입니다. 다음은 무역 관련인 겁니다. 무역 관련의 이 순서는 무역영어, 국제무역사, 관세사는 아, 좀 난이도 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국-, 무역영어가 가장 쉽고요. 현재 생-, 대한상공회의소에서 하고 있고 공인이며 연 이 회 정도, 그 다음에 뭐 세 과목에 시험시간 구십 분, 이만 육천 원. 나머지 항목도 똑같지만 대부분, 아, 국내 관련 자격증은 평균 육십 점 이상의 과목별 사십 점 미락 모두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취득하고 있는 국제무역사 일 급 무역협회사인데 아쉽게도 비공인이고요. 연 사, 연 이 회 하고 있고 시간은 좀 한 백팔십 분으로 백 분 이상에서 좀 힘들고 비용도 좀 만만치 않게 비싼 겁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설명드릴, 어, 자격증 중에 가장 유효한 관세사. 관세사는 산업인력공단에서 하고 공인이고 연 일 회 여덟 과목을 객관식과 그 다음에 필기, 논술로 좀 나눠서 있는 부분이라서 굉장히 시간도 길고 아마 일, 이 차로 나눠서 봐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너무 시간이기 때문에 시험 비용은 뭐 이만 원으로 나쁘지 않은 부분입니다.
다음으로는 어, 물류와 물류관리사, 아, 유통관리사에서 개별적으로 전란하는데 앞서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이 주요 과목 자격증 중에 내에서도 가장 주, 어, 좀 유효한 건 관세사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. 나머지 무역 관련해서 보세사, 원산지관리사, 구매는 케이피엠, 케이씨피엠이 있는데 이런 항목들은 뭐 자기의 성취 뭐 이 정도, 그 다음에 취업생들 같은 경우 취업준비생들 때는 나는 이 정도 공부를 하고 있다, 아니면 자기 스펙 정도 쌓는 이 정도로 이제 실제 회사에 들어가서는 많이 인정을 해주지는 않습니다. 오늘 이렇게 구역, 어, 구매, 무역, 물류, 유통 관련 자격증을 좀 개괄적으로 설명드렸고요. 다음번에는 제가 땄었던 CPSM, 그 다음에 국제무역사 일 급, 예, 향후에 딸 예정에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는 무역 영어 일 급에 대해서 좀 상세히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